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 조교수로 있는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는 생명현상과 생명활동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 실험 및 실습 교육을 통해 어느 분야에나 접근 가능하고 응용될 수 있게 훈련하여 멀티플레이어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에서는 동물비교해부학, 의학 동물식물학, 분자생물학 등의 비티 계열의 강의와 생물공학, 의생태학, 기후생물학 등의 이티 계열의 강의, 병원미생물학, 법의부검학, 법곤충학, 유전자 재조합 등의 엠티 계열의 강의를 통해 전문적 능력과 폭넓은 소양을 갖춘 고급 연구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진로와 취업의 영역이 폭넓어집니다. 대표적인 취업 분야로는 첫째, 국립생태원, 국립검역소, 질병관리청 등에서 근무하는 연구직 공무원이 있습니다. 둘째, 의료, 제약, 방역, 환경영향평가회사 등에서 근무하는 바이오 행정직, 행정직 및 연구직이 있습니다. 셋째, 국제백신연구소, 녹색도시 부산 이십일, 친환경 생활지원센터 등 국제기구 및 엔지오 활동가가 있습니다. 또한 학과의 교과과정을 기반으로 생물분류기사, 자연생태보건기사, 환경기술사, 약용식물자원관리사 등 전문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학과의 커리큘럼에 실용적인 교과과정을 추가함으로써 법의학과 연결된 과학수사 분야에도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대에 맞춰 발빠르게 진화해가며 사회가 필요로 하는 고급 연구 인력을 발굴하는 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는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의생명과학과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